네, 능평리 복합문화단지 도서관하고 출장소, 어린이집, 보건소가 있고요. 저쪽 산 뒤로 능평초등학교가 2022년 3월에 개교할 예정입니다. 네, 위치가 좋죠. 바로 버스 정류장은 바로 여기 다리만 건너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라 도보로 1분도 안 걸립니다. 네. 팀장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규 부장입니다.
이미 다 말씀해 주셨어요?
네.
뭐뭐 있는지?
네.
뭐 걸어서 뭐 2, 3분. <laughs>
2, 3분도 아니, 1분, 1분.
근데 어렸을 때 보면은 학교 가까운 애들이 맨날 지각을 하더라고요.
걸어서 1분.
<laughs> 뛰어가면 10초?
<laughs> 근데 가까우면 지각해요. <laughs> 네네.
그쵸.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기를 빼먹으셨더라고.
네.
지금 물소리 안 들려요?
어디요? 아, 하천.
네.
아, 요 하천이, 좋죠. 하천이 있으면 집 앞에.
이게 버드나무인가요?
예. 네. 아, 옛날에 하천에 버드나무, 이게 진짜 이거는 오래된 나무거든요.
저 나무는 한 500년 된 것 같지 않아요?
저 나무도 한 진짜 몇백 년 됐죠.
보호수 아닌가요?
500년인지는 아니래도 몇백 년 된 거죠.
여기도 물이 깨끗하죠?
여기 딱 정자 져놓고, 딱,
밑에다? 불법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 아, 수행할 때는 넘어가겠군요.
여기 또 보호구역이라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아, 원래 여기 딱 정자 져놓고 옛날에 이렇게 딱, 여기서 이제 딱 바둑 두고, 어?
네. 수박 썰어 먹고.
딱 그런 위치에 있죠.
뭐 내려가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다가 평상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네. 그래서 원래는 나올 때만 있으면 여기가 테라스거든요.
그쵸, 여기가 문이었으면은 뭐 1층 테라스 할 수도 있었는데 여기는 아예 그런 시설이 없어요.
네. 없어요, 테라스가.
네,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뭐 벤치 같은 거 갖다 놓으시거나 흔들그네 그런 거 갖다 놓고 여기서
네. 네. 평상 깔고서 어르신들 여기 앉아서 여름에.
책도 보셔도 되고, 어르신들만, 젊은 사람들도 머리 식힐 때 외관은 다 받고.
네. 그쵸, 애들이나 이렇게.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도시가스 되고요. 네.
도시가스? 빌라에서 도시가스는 뭐 <laughs> 당연한 거.
도시가스죠? 네. 네네.
네.
도시가스 기본으로 되고요.
전원주택에서는 이제 구분을 해드리는데, 네.
네네.
보시면 주차 공간도 여기 있죠?
주차공간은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세 계단 올라가시면은 바로 엘리베이터.
네. 네네.
여기가 셀프하우스인가 봐요.
네네, 맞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은 세 칸에 일괄 수동 스위치를 요 가구에 딱 이렇게 부착을 해주셨고, 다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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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연동 중문 색깔이 이쁘네요.
네, 바꾸셨어요. 옛날에 그거 이게 아니었는데, 이 색깔하고 이걸 다 바꿔서 새로 설치했습니다.
3베이 구조죠?
네.
그렇죠?
등도 바꿨네요. 네.
조도가 또 역시나 낮네요.
네. 조명도 바꿨어요. 다.
요새 조도를 이렇게 다 낮추시네.
요새 조도 낮추는 게 추세예요. 네.
부장님 환한 거 좋아하시잖아.
아니, 이거 좋아요.
아, 그래요? 은은한 거 좋아하세요?
네. 어우, 너 화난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둠의 자식. <laughs>
어둠의 자식은 아니지만 화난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여기는 3m 88.
네.
여기는 6m 70.
어? 자, 화장실까지 했죠?
네.
네.
여기 실파 자리만 재드릴게요.
네.
자, 저는 3m 30.
그러면 30.
이렇게 3인용, 4인용 충분히 네, 놓으실 수 있고, TV 놓고, 여기는 또 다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이게 골조벽인데요?
4인용 충분하죠? 네. 네. 네, 골조벽이에요.
미장 마감 있어요.
여기 다 미장이에요.
석고가 한 장이 안 들어갔는데요?
벽이 다 석고보드가 없습니다.
그쵸?
전체 벽이. 네.
제가 두드렸으니까 오셔서 두드리시면 안 돼요.
전체 벽이 다 석고보드가 없어요.
집 보실 때 벽 두들기시면은 현장에서 싫어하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건물 안 무너지니까 걱정 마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맞습니다.
주방 공간.
네.
주방이 화사해졌는데요?
주방이 일단 조명이 바뀌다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보던 조명.
네.
<laughs> 그래서 많이 보던, 네.
많이 원래 다 카피하죠. 네.
여기 저기 문영리에 이거 파는 데 있어요.
네.
네. 하고 여기 레일 조명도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추가로 하셨고, 이쪽 식탁 딱 4인 식탁 자리.
네. 네. 네네. 다인스타 딱 맞습니다.
하고 동선 좋게 디귿자로 돼 있고요.
네.
조리 공간도 이제 확보가 많이 돼 있고, 여기 3구 인덕션에 후드, 콘센트는 이쪽에 하나 들어가 있고, 환기창도 이제 길게.
네. 네. 앞뒤로 환기가 되니까 환기가 시키면 제일 좋습니다. 네.
맨 앞동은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요. 그쵸?
요거는 2층까지밖에 안 남았대요. 네.
그 한샘 싱크볼 들어가 있고, 다 한샘 가구인가 봐요.
네, 한샘이에요.
그쵸?
네.
저는 개인적으로 요 높이, 요 위치가 딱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밥통하고 전자레인지 자리가 딱 위치가 좋습니다.
하고 냉장고 바로 옆에 있고, 냉장고 자리가 하나네요.
네, 맞습니다. 다용도실이 좀 넓어서, 네, 다용도실을 활용하시면 돼요.
그쵸. 다용도실?
네.
넓네요.
네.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도 놓으셔도 되시고, 그럼 이쪽에다가 좀 단 세워서 김치냉장고 하나 놓으셔도 되고, 물 쓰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환기창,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여기도 조그맣게 환기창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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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샤시는 또 다 지인이네요.
네.
그 확산형 분말 소화기까지 다 설치가 돼 있고,
네. 이쪽 공간이 넓어서 이쪽에다 김치냉장고를 추가로 더 오셔도 됩니다.
아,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도 돼 있고, 위아래로 다.
네.
수납 충분하겠는데요?
수납 충분하죠? 네. 수납이 원래 작았는데 거기가 추가로 만들어지는 바람에.
그쵸. 여기다 이쁜 사진이나 뭐 가족 사진, 뭐 상장, 이런 거 DP 딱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커피 메이커나 이런 것도 안 되고요.
그럼 여기는 이제 안방.
네, 여기 안방이죠.
안방 사이즈가 3m 18에,
네.
여기는 3m 64.
충분히 큽니다.
조명도 두 가지 색깔 다 있어요.
조명도 바꿨어요. 네. 확실히 조명과 이 도배지만 바꿔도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하나만, 그쵸.
여기가 벽이 사실은 좀 약간 울퉁불퉁해요. 근데 이 벽지에서는 울퉁불퉁한 게 안 보이네요.
여기는 석고인데?
거기는 가벽이니까.
네.
여기는 다 옹벽이고.
네.
네.
고 들어오시면은 안방 욕실.
네.
샤워기 큰 걸로 2단으로.
네. 안방 욕실도 타일하고 이런 것도 싹 바꿔주는 바람에 훨씬 더 이쁘네요.
이거 약간 삐딱한데 이게 물 구배 잡은 것 같아요. 그쵸? 물 빠지게.
네, 네, 네.
그래서 2단 선반 쓰시고, 여기 코너 선반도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네. 네.
얘도 뭔가 한 번 더 프레임이 가 있네요.
파티션도 튼튼해 보이네요. 여기도 줄도 이렇게 있어서 좀 더 느낌이 있어요.
안전하겠어요.
네.
고 욕실 장도 크게 설치가 돼 있고, 세면대 하고 도비도스 일체형 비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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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다이올이 있어요?
그러게요. 다이얼로 조절하는 것 같아요. 좀 특이하죠.
수압을
네.
기어 변속하듯이.
사용 안 해봐서 저거는.
<laughs> 네. 하고 드레스룸이 있네요.
네. 드레스룸이 크진 않지만 적당한 사이즈가 있어요.
양쪽으로 장이 들어가 있고 다 한샘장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네. 한샘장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그냥 끝에까지, 끝에서 끝에까지 시스템 장을 설치를 하셔도 이쪽 문만 열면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한쪽 문 열어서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쵸? 안쪽으로 넣으시면 되니까 최대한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드레스룸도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설치됐습니다.
선우도.
네.
그럼 이제 작은 방을 보러 가시죠.
네, 안방 같습니다. 사실 빌라라서 보여드릴 게 많지는 않아요.
작은 방 가는 길에 공용 욕실.
네.
여기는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안 돼 있네요.
여기는 이제 공간이 좀 폭이 좁다 보니까 설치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쵸? 네네. 뭐 수납장 똑같은 거 달려있고, 뭐 도비도스, 위생 도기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네.
여기 이런 것도 이제 발수건이나 뭐 옷이나 속옷 잠깐 샤워할 때 <laughs> 잠깐 걸어놨다가 드라이기에 올려 꽂아 놓으셔도 되시고.
네. 네. 드라이기. 네. <laughs> 네. 네. 선으로 이렇게 말아서 걸어놓죠.
그리고 이쪽 이제 첫 번째 작은 방.
여기도 도배지가 색깔 있는 걸로 해서 벽 자체를 커버한 것 같습니다.
3m 24에,
네.
여기는 3m 3, 3m 3.
네.
하고 여기 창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
네, 여기도 들어간 공간이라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셨어요.
이런 것들도 다 없었는데, 그쵸?
없었어요. 그러니까 요게 요런 거만 조명하고 도배지만 바꿔도 분위기가 확 바뀌는 거예요. 집이. 네.
그쵸. 집은 조금만 이렇게 신경 쓰시면은 확 바뀌어요.
네. 네네. 그리고 설치하고 설치하고 공간.
하고 이제 마지막 작은 방.
네.
네, 2m 40에,
네.
여기는 3m 13.
그럼 요 방도 3m 13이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하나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어린 성인 자녀분은 조금 힘드실 것 같고, 어린 자녀분 충분히 쓰실 수 있겠죠?
네. 네네네. 네. 이렇게 마지막 작은 방까지 3룸으로. 네. 딱.
금액이 처음보다 많이 내려갔다고.
많이 늘었어요. 한 4천 정도 가까이 늘었어요.
아, 그래요?
네. 많이 늘린 거죠?
네, 그러네요.
그리고 제일 장점인 거는, 실입주가 많지 않으신 분들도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아, 희소식이네요.
네. 그게 제일 좋죠. 희소식이죠. 근데 이제 남은 세대는 많지는 않다는 거.
아.
띡. 이거 환하네요.
이거 하면 편하네요.
<laughs> 아, 진짜 켜놓을 걸 그랬어요.
네.
네.
아, 근데 이것도 괜찮아요, 이 분위기도.
그래요?
네.
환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네네.
알겠습니다.
네.
관심 있으시면 바로 띠링띠링 연락주세요.
네. 네. 그다음에 위치가 깡패예요?
네?
위치가.
깡패요?
네.
<laughs>
1일 1강? 깡패. 자, 그러면, 여기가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치가 제일 좋은 현장입니다. 이게 뭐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1분, 뭐 여기 이제 광역 버스 라인이 다 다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도 이제 2022년 개교하면 도보로 1분. 그 다음에 여기 도서관, 어린이집, 출장소, 보건소, 복합문화단지도 도보로 1분. 진짜 위치 좋네요. 그쵸? 네. 여기 현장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홈믈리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